요, 눈 감은 듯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나의 미래. 눈을 뜨면 갈 곳 없이 방황하는 나의 모습. 어지러워, 예. 혼란스러워, 예. 그러다가 보게 됐어. 한 소년의 뒷모습. 흔들림 없이 단단한 그 소년의 뒷모습. 대단했어. 멋있었어. 궁금했어. 나도 이 소년처럼 될 수 있을까? 소년은 말했어. 여.
인생의 롤모델을 봤어? 꿈을 찾아 특성화고에 진학했어. 나의 꿈은 자동차 명장. 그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어. 너도 한번 찾아봐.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. 너도 볼 수 있어. 꿈이 현실이 되는 매직.
열정을 발라발라. 노력을 갈아 넣어. 지금은 상처 입은 내 모습도 마지막엔 빛날 거야, 반짝반짝.